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플래그십 세단이죠. 이제는 그랜저로는 당신의 성공을 드러내지 못할 겁니다. 이 정도는 돼야죠. 제네시스 지팔공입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야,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외판교환 없는 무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차량 옵션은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요. 이 지팔공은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답게 기본 옵션만으로도 전혀 불편함 느끼실 일은 없을 겁니다. 일단 오늘 이 차량 중고차 시장에서 수요는 정말 많은데 공급은 너무 부족한 이쁜 화이트 바디의 차량이고요. 실내도 장난 아니게 이쁩니다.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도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 리피터 부분도 흠집 깨짐 보이지 않습니다. 휠은 백이십만 원 상당의 십구 인치 하이퍼 실버 디씨 타입 휠 적용되어 있고요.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구 인치 휠에는 전륜 모노블럭 포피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뛰어난 제동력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모든 유리에 이중접합 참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앞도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도 마찬가지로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느껴볼 수 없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이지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지팔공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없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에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앞도어까지 흠집 스크래치 없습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요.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확인해 볼 수 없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답게 휠 부분의 잔 스크래치 빼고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과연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의 시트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천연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퀼팅과 파이핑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Armrest 부분까지 사용감 없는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했기 때문에 다기능 센터 armrest 적용된 모습이고요. 열선 시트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보여지고요. 미디어 조작 가능하십니다. 이 앞쪽에는 이 구 컵홀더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 열 에어 벤트를 통해서 간편하게 에어컨 조작 가능하십니다. 후면 전동 커튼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 역시 아주 깨끗하고요. 컴포트 패키지 추가로 창문엔 도어 커튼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천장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흡연 흔적은 전혀 느껴볼 수 없습니다. 일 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 매트릭스 패턴 알루미늄 내장재와 고급스러운 브라운 가죽의 아주 매력적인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한 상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 사용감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까지 사용감 없는 모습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됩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핸들 적용되었습니다. 작동도 아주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계기판은 팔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육만 삼천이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천장엔 엘이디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아주 넓은 십사 점 오 인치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적용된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도 보여지고 있네요. 이 지팔십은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답게 기본으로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 다 들어가 있는데요. 급제동 경보 기능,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하이 빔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등 굉장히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조 컨트롤러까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작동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이 아래쪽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쪽으로는 이쁜 디아이에스와 다이얼식 기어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쪽을 열게 되면 이 구 컵홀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에 아주 이쁜 G 팔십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는 출고 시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G 팔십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천만 원 중반대의 금액으로 이런 멋진 G 팔십의 오너가 될 수 있다. 정말 끌리지 않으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